자, 여기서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이거 시그마 처리가 안 되지. 그래서 분배를 해야 돼. 분배하면, 아, 분배를 참, 전개를 해야 돼. 그 다음에 사, 사에이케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a제곱. 여기에 시그마가 이렇게 붙은 거지. 근데 다행히 일부터 십까지야. 그러면 첫 번째 거는 사하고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삼분의 이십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음, a가 있네, a. 그러면 이거 사에이라고 그냥 바로 가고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이렇게 됐고, 그리고 끝에 있는 애 a는 상수니까 십 에이 제곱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 자, 그러면 요거 약분을 딱 하면 백십에 이 곱하니까 이백이십 에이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얘가 지금 뭐야? 결국엔 에프에이가 된 거란 말이지. 에프에이가. 그럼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이 차 항을 먼저 쓰는 게 좋겠지. 십 에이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이십 에이 조금 붙여서, 그 다음에 얘는 상수항이 되는데 정리를 하면 얘 칠 되고 얘 이 되고, 자, 그러면 뭐야? 칠백칠십에다가 이 곱하는 거야. 칠백칠십에다가 이를 곱하는 거. 어, 어차피 십으로 묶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둡시다. 자, 그리고 표준형 십으로 묶으면 A, 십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어, 그러면 절반의 제곱이니까 뭐야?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마이너스 백이십일 하고, 아, 얘는 어차피 계산은 최소값도 구해야 되니까 천오백사십 요렇게 되나? 칠이십사, 칠이십사니까, 그치? 그러면 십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일, 아, 십 에이, 아, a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하고 백이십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천이백십 그리고 천오백사십 요거 계산하면 되는데 a 값은 십일이 될 것이고 천오백사십에서 천이백십 하면 삼백삼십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음.